비보호 좌회전은 직진 신호가 파란불일 때 해야 한다는 사실 모르는 운전자들 많으신데요. 그럼 이 신호는 어떨까요? 신미이 기자가 보도합니다.
외곽도로에서 가끔 마주치게 되는 교통신호 표지판. 좌회전 밟으세요, 검지선 밟으세요, 사각형을 밟으라는 표시입니다. 근데 저 혹시 저 신호 이해하고 계세요?
아, 이해는 하는데 이 바퀴에 잘 <laughs> 못 붙이겠어요.
정지선 안쪽 사각형을 바퀴로 밟으면 좌회전 신호가 들어오는 감응 장치로 최근 곳곳에 설치가 확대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신호가 생소한 운전자가 적지 않아 도로 위에서 시비가 붙기도 합니다.
앞차가 안 밟고 있으니 제가 뒤에 서가 있는데 한참 기다렸는데 내가 할 수 없이 차에서 내려가지고 선 밟으라 했어요. 왜 선을 안 밟고 서가지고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야. 그래서.
문구도 지자체마다 제각각, 바닥 표시선도 벗겨지고 지워져 잘 보이지 않습니다.
현장에서는 꼭 알 필요는 없는 거죠. 정지선 넘어가지 않고 정지선 앞에 딱 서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.
자칫 초보 운전자들에겐 사각지대가 될 수 있는 좌회전 감응신호, 운전면허 교육 과정에서도 빠져 있어 개선이 필요합니다. MBC 뉴스 신미입니다.